부산 서구의 산골마을 꽃마을. 꽃마을이라는 마을의 이름답게 마을 곳곳에는 다양한 꽃들이 피어 있는데요. 이 어여쁜 꽃마을에 모인 꽃보다 아름다운 꿈꼬마예술단 6번째 이야기입니다. 시간에 맞춰 진행된 선생님의 수업은 꽃마을이 품고 있는 전설로 시작되는데요. 마을을 지나던 보부상과 그 보부상의 보찜을 노리던 산적들의 이야기에서부터 가난한 이곳 산골마을에 시집을 와서 꽃을 팔아 부자가 되었다는 이야기까지 꽃마을이 품고 있는 이야기를 들은 후 우리 꿈꼬마 친구들의 상상력을 더해 자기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봅니다. 그렇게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꿈꼬마 친구들의 꽃마을 동화책 스토리를 만들어 보는데요. 우리 친구들의 상상력이 놀랍기만 하네요. 그리고 동화책 형식으로 종이를 접어준 후 그 이야기와 동화책의 페이지에 맞춰 밑그림을 그려봅니다. 수업이 끝난 후 꿈꼬마예술단 교실에는 이렇게 꽃마을의 전설을 담은 동화책이 만들어졌네요. 꿈으로 빛나는 꿈꼬마예술단, 꿈꼬마 친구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꽃마을의 이야기를 기대해봅니다.
동화책 만들기로 수업을 했었는데 아이들이 제각각 이야기를 잘 풀어내가지고 듣는 것도 되게 재밌었어요. 얘들아, 오늘 수업 되게 재밌었고 너희가 활발하게 놀아서 선생님도 되게 신났던 것 같아. 우리 다음 주에도 재밌게 보자. 안녕.